안녕하세요. 즐겜하는 코드입니다. 네, 오늘 즐길 거리 던파 배틀 강조, 배틀 크루세이더. 네, 배틀 크루세이더 고던공략 합니다. 드디어 대망의 고던공략. 응. 제가 1편에 말했나? 잘 모르겠네. 네. 배틀 크루세이더는 명석성 강제라서 그라시아 6셋은 꼭 따야 됩니다. 배틀 크루세이더는. 그리고 버프 크루세이더가 좀 바우가 구하기 싫다, 귀찮다? 그것도 구해야 될 텐데. 왠지 안 구할 것 같지만 <laughs> 안 구할 것 같지만 방금 말고 이렇게 방금 상의로 쉽게 봅시다. 애끓는 비탄. 그렇지. 다시 방어구, 방어구 그렇지. 애끓는 비탄. 이게 서포터용으로도 요즘 많이 쓰고 있거든요. 이걸 구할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왠지 이게 셋이 너무 효율이 너무 확고하니까 이걸 구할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걸 구할 겁니다. 어쨌든 배틀 크루세이더는 그라시아, 그라시아. <laughs> 네, 그라시아를 구하겠죠. 하지만 나는 에픽 구하기 귀찮아. 그냥 이거 구하는 김에 다른 것도 같이 구하지 뭐 라는 심정, 저 같은 심정으로 뭐 이런 거 막 구하겠죠. 그러기 위해서 일단 모든 고던의 공략을 하겠습니다. 뭐 이때까지 하던 거랑 똑같죠. 그럼 고고싱 고. <clears throat> 난이도 4로 화끈하게 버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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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하 야하. 그렇지. 정리하고. 이 아이는 귀찮아요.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거 하나씩 하면은 맞으러 들어올 거거든요. 저를 때리겠다고. 얘는 때리면은 그냥 이렇게 막 박혀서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가면서 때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를 때리겠다고 뒤에 와가지고 때리면 들어오겠죠. 그때 때려집니다. 오케이. <laughs> 자, 얘는 그 배틀 크루세이더는 마공입니다. 그러니까 마법 공격 코스 때 때려봤자 피만 채우니까. 이런 수호 해제 때나, 물리 공격 흡수 때 때려주시면 되고. 근데 여기에 좀 버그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방패 든 놈이 방패 모션을 딱 했을 때는 얘가 뭔가 막는 게 아니고 데미지가 더 들어가더라고요. 그걸로 노려서 해주시면, 방패 들었다 그러면 다른 스킬 포기하고 그냥 한 대, 몇 대 톡톡톡 때려주면은 금방 죽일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이 왕유의 모든 방이 그렇습니다. 방어 모션 취할 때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거는. 근데 방어 모션은 별로 많이 안 취하니까, 노리지만 말고, 때리다가 그런 게 있으면 그때 때리고, 아니면 그냥 때리고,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얼음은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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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까지 깎여온 피도 채우고. <laughs> 얼음은 그냥 빨리빨리 죽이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귀찮아지니까. 다음. 요즘에 제가 추천하는 스킬의 패턴은 거의 모든 전직이 비슷하지만은 방 하나당 딜을 뭔가 폭딜을 넣는다라는 느낌의 스킬을 꼭 하나씩 써줍시다. 그래서 이개로 크로니클을 모으고 가면은 적어도 폭딜을 넣을 스킬 3개를 챙기고 방 하나당 하나씩 쓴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가는 게 진행하는 데는 아주 좋을 겁니다. 그리고 다 써서 쿨타임이 없어갖고 보스방에서 쓸 게 없다. 각성기 쓰면 되죠? 오케이. 야, 야, 여기서 다 써버려. 더 이상 스킬 쓸 게 없다 싶죠? 자, 그러면 이건 유지하고 각성기 쓰면 되죠? 배크는 바로바로 각성기가 공격을 하거든요. 이렇게 이런 거 쓸 때 이게 돌아왔죠? 스킬이. 아하, 피하고. 근데 지금 아이코. <laughs> 아, 뭐야. 야야, 치사하게 스턴 걸어? 이렇게 그냥, 절대 1 난이도에는 이렇게까지 힘들진 않습니다. 이 배틀 크루세이더 하는 이상. 스킬 몇 개 쓰면 죽으니까, 내 스펙으로는 저렇게 못하겠는데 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. 제가 일부러 높은 난이도에서 얘네들은 이렇게 때린다, 이렇게 때리면 죽는다, 이렇게 때려도 안 죽으면 이렇게 때리면 된다, 이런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. 각성기 안 해가지고 제가 <laughs> 각성기 쓰고 살짝 <laughs> 선자타임 먹어가지고 <laughs> 자, 그래서 buff, buff, buff. 그냥 노는 식으로, 첫 방은 노는 식으로 하면서도 버프, 이름 잠깐 크로스 크래시를 챙겨주고, 뭐야, 자, 호이, 이것도 부수면서 같이, 하이, 얘 뭐야, 됐다. 이렇게 때려주면서 같이. 얘는 차, 하이, 차, 어디가, 어디가. 응. 원래 요거 쓰면은 웬만하면 피가 많이 깎여 있는데 제가 안 죽어가지고 도망가고 막, 자, 이야! 응. 방 하나당 최대한 폭딜 되는 스킬은 쓰라고 했죠. 근데 배틀 크루세이더는 폭딜을 쓰라는 스킬이 폭딜이 은근히 많습니다. 그래서 방 하나당 한두 개씩 써주시면 금방금방 클리어가 할 수 있겠죠. 쿨 타임도 짧고, 얘도 은근히 폭딜이거든요. 폭딜이라기보다 꽤 데미지가 잘 나오고, 얘도 잘 나오고, 얘도 잘 나오고, 잘 나오고, 잘 나오고, 잘 나오고. 그러니까 짧은 거 하나, 긴 거 하나 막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금방금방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스방에는 이거가 쓰자고요. 마법천사. 차차차차차차. 하이, 어이, MP가 없어. <laughs> 하차차차. 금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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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금방 금방. 야, 난 너의 공격은 안 통한다고. <laughs> 뭔가 허무하죠? 얘가 막 때리는데 저는 피가 안 달아. MP만 달아. 제가 쓰는 스킬에. <laughs> 허무하죠? 이렇게까지 하면은. <laughs> 자, 다음.
지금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낮은 스펙으로 이 고던을 돌아서 조금 허술한 게 있던 공략은 다시 찍으려고 하거든요. 제가 확인을 해서 그래서 몇 개 그때는 다시 2개 공략부터 천천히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올렸는데 왜 또 올리지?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업그레이드된 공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비명굴까지. 쉽거든요. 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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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버프까지 다 하고 막 이렇게 장난감처럼 놀아주면 됩니다. 야! <laughs> 자, 폭딜과 함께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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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그냥 막 때려주시면은 일단은 <laughs> 정말 할 말이 없어요. 그냥 막 <laughs> 이 신성한 빛이 웬만하면 애들이 다 거의 다 물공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돌격하면서 딜 되는 스킬 몇 개 막 쓰면은 금방금방 죽어집니다. 얘는 마공이에요. 그래서 한 방에. 그리고 근데 방어가 부실하거든요, 얘는. 그래서 이렇게 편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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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야, 후. <laughs> 얘는 공격력이 세서 신성한 빛이 부사졌지만 괜찮아요. 이야. 오케이. 이렇게 써서 좀 대기샷. 오케이. 이런 쿨타임이 짧은 딜이 좋은 애는 쿨타임이 될 때마다 빨리빨리 빨리빨리 써줍시다. 되는 대로. 괜히 다음에 쓰겠다고 기다리다가 여기 다른 데서 피 깎이지 말고. 자, 케인. 지금! 아따, 좋아요. 칼이 떨어졌을 때쯤, 심판의, 아, 예, 참, 이름이, 정의의 심판을 쓰면은, 어느 정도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창 떨구려고 하면은 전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그때. 오케이. <laughs> 그것이 핫, 핫. 자, 같이 각성기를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야이 카운터. <laughs> 얘는 도망도망 가면서 delay 긴 스킬도 한 번씩 한 번씩 써줘도 되니까. 아이, 저걸 피하냐. 아, 미안해요. 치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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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려워할 거 없습니다. 제가 그냥으로 돌아섰군요. <laughs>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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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자, <laughs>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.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요. 무서워는 합시다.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. 범위가 꽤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스핀 도면서 막 쫓아올 때 저희는 이거잖아요. 데미지, 출혈은 걸려도 데미지는 안 받으니까 하고 때리고 터터티티티 또 때리고 티티티티티. 아니 진짜. 자, 하고 티티티티티 하고 티티티티티. 티티가 중요하겠죠? 네, 여기까지. 배틀 크루세이더. <laughs> 베크로도 은근히 편하게 돌죠. 1 난이도로 만약 자팡, 제가 웬만하면은 누구한테든 고던을 돌려면은 크로니클쯤은 모아두라 라고 말하거든요. 자팡이든 그냥 단일 부위를 단일 스킬을 강화시키든 세트든 일단 모든 방어구, 보장이랑 막 마법성이랑 반지, 액세서리까지 전부 크로니클로 해두라고 합니다. 아니면 이게 9셋이나. 그래야지 여기 1 난이더라도 아주 편하게 돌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하루에 10번 도면은 덜린이 여러분 기준으로 10번 돌면 최대 30일, 그리고 2번 돌면 최대 45일만 돌면은 쾌전달이 세트가 맞춰집니다. 6세트가. 그러니까 그냥 뭐 사냥 돌다가 마봉템 끼고 막 여기 막 자기 뭐 좋다고 유니크 끼고, 유니크는 낄 수 있겠죠? 유니크 끼고 막 다 마봉으로 둘둘 해놓고 여기 1난이도 오면은 어렵거든요, 조금. 적어도 크로니클로 단일 스킬을 최대한 올리고 한두 개 정도 스킬을 최대한 올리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.
던파 배틀 이거 강조? <laughs> 예, 계속 강조하긴 하지만 배틀 크루세이더 고던공략 즐감하셨나요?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